있는데 갖다 놓으시고, 아킬레스건 있는데 갖다 놔서 오른 다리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뒤꿈치로 끌어올려서 허리 밑에 넣으시고요. 두 다리 다시 무릎을 쭉 펴서 폼롤러의 체중을 툭 내려놓으세요. 무릎 구부려 불의 조건이 있는 주변에다 갖다 놓으시고요.
조금 더 위로 옮겨 놓으세요. 춥지 않으시나요? 다시 조금 더 위로 올려놓고 한 번 더 올리고 자, 옆으로 빼놓으시고요. 두 무릎 구부렸어요. 팔 하나 몸속에 팔을 펴서 넣고 나머지 팔도 몸속에 넣으세요. 두 다리 다시 무릎을 쭉 펴주고 물고기 자세, 가슴을 밀어 올려서 정수리가 바닥에, 눈 감고 입술 붙여 항문 잠그세요. 턱을 쭉 밀어낸다.
머리를 들어서 등판 뒤통수 내려놨어요. 손 빼고 두 무릎 끌어안으세요. 바짝 당겨서 상체 일으키고 길게 왼다리 뻗어서 키 잡고 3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사바사나. 많이 힘드세요? 힘드셔서. 두 무릎 매트 가장자리 밟으시고요. 발바닥. 무릎 세웠어요. 발바닥이 밟았어요. 엉덩이를 탕탕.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일곱, 둘, 셋, 넷. 여덟, 둘, 셋, 넷. 아홉, 둘, 셋, 넷.
열, 둘, 셋, 넷. 자, 멈추고 무릎을 다시 끌어안아 당겨주고 마시고 머리 일으켜서 구르기 구르기 5개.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섯. 다시 놓으시고요. 두 손을 깍지 낀 그 손 모양 그대로 뒤통수 뒤에다 넣는다. 무릎을 쭉 펴시고 무릎을 바닥에서 한 뼘 정도 띄워놓으세요. 턱을 가슴에 눌러놓으세요. 자, 상하로 살살 움직이세요. 하나, 둘, 머리 바닥에 놓고 하나, 상하로 상하로 하나, 둘, 머리 바닥에 놓고 하나, 둘, 셋, 넷, 두 발을 나란히 머리 바닥에 놓고 머리 바닥에 놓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일곱, 둘, 셋, 넷, 여덟, 둘, 셋, 넷, 아홉, 둘, 셋, 넷, 열, 둘, 셋, 넷. 두 무릎 끌어안아서 손을 빼고 바짝 끌어안아 숨 조절. 두 발 천장, 두 손 머리 위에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두 발, 발목을 꺾어 놓으세요. 숨을 마셔 상체 일으켜서 손이 발 쪽으로 마시면서 내려가. 팔하고 상체만 내려가세요. 다리는 그대로 천장에 있어요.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마시고. 제가 숫자 셀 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여섯. 숫자 셀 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호흡을? 네. 내쉬세요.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마셔 아홉, 마시고 하나 더 열. 머리 내려놔. 손은 손바닥이 몸 옆에. 호흡하시고요. 두 발 천장에 있어요. 너무 힘드시군요, 오늘. 두 발을 머리 뒤로 쟁기 넘겨서 뒷목을 더 쭉 늘려내세요. 두 무릎을 이마에 붙인다. 두 발을 바닥에서 띄어 무릎도 띄고 무릎을 양옆으로 벌렸어요. 발끝이 천장을 향하도록 마름모꼴 만들었어요. 호흡. 오른 다리가 올라오도록 독수리 자세로 꽉 감을 수 있는 분은 발목을 감으세요. 다리 모양 반대로 바꿔주시고요. 두 다리를 풀어서 다시 천장으로 뻗어 올려. 허리 밑에 손 받치시고 코로 10개 복숭아뼈 붙이세요. 코로 10개.
두 발 머리 쪽으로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등 뒤에 손 바닥에 짚으세요. 다리를 천장으로 든다. 엉덩이를 바닥으로 조금 내리면서 바닥에 닿지 않게 다시 천장으로 쭉. 엉덩이 바닥 쪽으로 조금 내렸다가 천장으로 쭉. 다시 엉덩이 내렸다가 천장으로 쭉. 엉덩이 내리면서 손, 발 머리 쪽으로 내려 등판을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뒤꿈치 바닥, 손바닥 위로 사바사나. 양손 손바닥이 위로 가도록 어깨 높이로 옆에 놓으세요. 발 붙이고 비틀을게요. 오른다리를 들어서 왼손이 잡아당겨 내리세요. 고개는 오른쪽 내쉬고 마시는 숨 정면 둘 내쉬고 마시면서 정면 발바닥 바닥 엉덩이 똑바로 두 다리 무릎 쭉 폈어요. 다시 양손 어깨 높이 옆에 숨 조절하세요. 반대 다리를 들어 마시고 오른손이 잡아당겨 내려 내쉬고 마시는 숨 정면 한 번 더 내쉬고 몸을 오른쪽으로 돌아 눕히시고요. 머리 들어 팔을 구부려 놓으셔서 팔 구부려 놓으시고요. 위에 있는 발을 앞으로 놓으시고요. 위에 있는 손 바닥 짚고 어깨 밑에 팔꿈치, 골반을 든다. 다리를 한 번 끌어와 두 번 끌어오고 공간을 충분하게 만들어서 옆구리를 쭉 마시면서는 바닥 가까이 가지만 닿지 않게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셔 넷 마시고 다섯. 자세 바꾸시고요. 반대쪽으로 바꿔서 어깨 밑에 팔꿈치, 위에 있는 발 앞으로 놓으시고 엉덩이 골반을 들어서 발을 두 번 끌어.